예, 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아, 오늘은 조기현 변호사, 어, 말씀하시죠.
반갑습니다. 김소, 김, 김 소장입니다.
예.
<laughs>
제가 김 소장님이랑 이렇게 먹방을 처음 찍어보는데요. 여기 부산입니다. 부산 광안대교. 여기는 광안대교가 보이는 광안리 해변의 파스타집이에요. 굉장히 세련됐죠?
더뉴라는 아주 싼 맛집. 예, 정말 분위기도 좋고 가격도 저렴하다.
음,
예.
술도 와인이랑 맥주랑 특히 부산 분위기를 내려고 부산 대선 소주 시켜봤습니다. 부, 아, 제가 부산이라서 일부러 대선 한번 시켜봤어요.
저는 참이슬 좋아하는데. 예. <laughs> 서울 스타일로. 네.
평소에 어, 업무적으로 많이 협력을 해왔는데 오늘은 좀 더 개인적인 친분을 쌓고 허심탄회한 얘기를 하면서 먹방도 좀 찍어보려고 어, 이렇게 한번 왔습니다.
오늘 대표 변호사님이 또 쏘신다 해가지고 너무 기분 좋은 술자리네요.
<laughs>
어떻게 이렇게 또 제일 좋은 술은 꽁술이다.
아, 소장님
네, 그런 말이 있죠.
한잔 하시죠, 소장님.
아, 예, 예. 어, 맥주를 한잔 할까요? 예, 예.
아, 예, 예. 소장님 어쩌다 유튜버 하려고 생각하셨어요?
아, 제가 원래 블로그를 이제 하고 있었어요. 블로그를. 블로그를 하다가 제 주위에 또 유튜버 친구들이 몇 명 있어가지고 유튜브로도 그냥 똑같이 해보면 어떨까, 매물을 올리는 거를, 포스팅을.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한번 올리, 올리다가 예, 뭐 하나가 재수 좋게 알고리즘의 초이스를 받아가지고 갑자기 조회수가 폭발해서 그냥 블로그 하듯이 원래 하던 대로 맛집이나 물건들을 포스팅하면서 계속 해야겠다. 법인이면 내가 분사무소들이 이렇게 있는 건가요?
있죠. 저희 부산에도 부산 법원 앞에 연제에 하나 있고 거제동, 그리고 이제 해운대에 하나 있고 두 군데.
음. 변호사님, 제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예를 들어 이제 매도인 매수인이 있어요.
예.
십억짜리 아파트를 이제 계약을 하려고 매수인이 일단 가계약금 명목으로, 원래 십억짜리면은 계약금이 이제 일억이죠.
음. 통상 일억이죠. 예.
일억인데 가계약금 명목으로 이천만 원을 보내. 근데 이제 매수인이 막 안 한다, 안 할란다 이래 돼본 거예요. 그럼 매수인은 가계약금만 포기하면 되는지, 아니면은 계약금인 일억을 다 줘야 계약을 깰 수가 있는지.
원칙적으로는 일억을 포기하는 게 맞습니다. 그 계약은 성립됐고 가계약금을 주고받는 시점에서 되면은 그 계약을 단순 변심으로 어, 없던 일로 하려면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원래 계약금을 만약에 일억을 다 줬으면은 일억을 포기하거나 아니면 일억을 이억을 반환하거나 이렇게 해야지 계약이 해지되지 않겠습니까?
아, 일억을 다 줘야 되네.
계약이 성립된 건 마찬가지예요. 가계약금은 계약이 성립됐다는 증거지 계약금으로서 역할을 하기에는 액수가 부족하죠. 계약금이 통상 계약 해지를 위해서 필요한 금액이라고 했을 때 팔천만 원이나 부족한 거 아닙니까?
네네네네네.
팔천만 원을 더 줘야 돼요.
아, 천, 천만 원만 걸었으니까 구천만, 구천만 원.
아, 구천만 원 부-, 부족한 겁니다.
예. 근데 그, 그러니까 매수인은 당연히 이렇게 나오겠죠. 가계약금만 포기하면 되는 거 아니냐. 왜 계약서도 안 적었는데 무슨 계약금을 다 줘야 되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게, 그게 케이스마다 조금 다르던데.
그게 사안마다 조금 다르죠.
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계약 성립 전 단계냐 계약이 성립한 단계냐를 보는 거에 따라서 다릅니다. 계약 성립 전 단계라면 따지고 보면은 천만 원도 안 포기해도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계약이 성립됐다.
음.
계약이 성립됐다는 건 뭘까요? 목적물이 완전히 특정이 되고 뭐 몇 월 며칠까지 계약금을 내고 몇 월 며칠까지 중도금, 몇 월 며칠까지 잔금을 내고 뭐 그때까지 그런 게 다 주고받
아, 그런 게, 그런 게 이제 계약서는 안 적었더라도 문자라든지 음성 통화 내용으로 있으면은 천만 원만 포기하면 되는 게 아니고 일억을 다 줘야 된다.
카톡이나 이런 걸로 주고받으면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렇죠.
보통 집주인이 소송을 많이 걸겠네요.
받으려고요.
받으려고.
그런데 이제 애매할 수 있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문자나 카톡 이런 거는 증거가 명확하니까 비교적 계약금을 모두 받으려는 쪽에서도 할만하겠지만 어, 전화로 주고받았다 혹은 대화만 했다. 그럼 나머지 돈을 다 받아내려면은 어, 계약금을 다 받을 권리가 있다고 주장하는 쪽이 입증을 해야 되는데 계약서를 안 썼으니까 증거가 없지 않습니까?
아, 증거 자료가 다 있어야 되네요. 음,
그래서 실제 소송은 민사소송은 결국 항상 입증의 문제라고 합니다. 제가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재판이나 이런 게 어떤 실체적 진실을 찾아가는 과정이 아니라 어떤 분쟁을 종식시키기 위해 가지고 증거가 많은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이것도 거의 그런 문제죠.
음. 근데 보통 증거가 이제 다 많아가지고 매도인이 수- 승소를 했어요. 근데 혹시 조정으로 가는 경우는 없어요?
이건 조정으로 많이 갑니다.
아, 그러면은 구천만 원을 다 주는 게 아니고 그럼 한 반틈 정도?
예. 법원에서 꼭 반 정도로 보통 이런 거는
그래도 소송비는 남, 남기고도 소송비, 아니, 조정되면 소송비 청구 못 하죠.
남죠. 남 소송비 근데 각자 부담이죠. 자, 한번 볼까요?
아,
지금, 지금 딱 좋은 케이스인데요. 일억인데 이제 구천만 원을 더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매도인이 변호사를 오백만 원을 주고 선임을 했다. 그런데 조정이 오천만 원에 성립이 됐다. 사천만 원 더 받아라. 그러면은 매도인 입장에서는 변호사 비용 오백만 원을 자기가 부담한다 하더라도 삼천오백만 원 이익 본 거 아닙니까?
아, 이득이네요.
그럼 매수인 입장도 마찬가지예요. 왜냐면 매수인이 만약에 변호사를 잘 써서 어, 자기가 구천을 줘야 될 거를 어, 오천만 원만 줬다.
음, 음,
근데 변호사를 오백만 원 주고 썼다. 그러면 구천 줘야 될 거 오천 줬으니까 사천만 원 이익 본 거 아닙니까?
아,
이래저래 그래서 변호사가 필요합니다.
개이득이네요.
그렇죠. 둘 다 이득 봤어요.
네. 네, 대한중앙. 네, 대한중앙입니다.
<laughs> 둘 다 이득 봤어요.
무조건 이깁니다. 네. 변호사님 그러면 사법고시
예, 저는 사법고시. 전 오랫동안 없어졌습니다.
이제는 없어졌죠?
예, 이젠 로스쿨밖에 안 남았고
그러면 너무 많이 나오는 거 아닌가요?
많이 나옵니다.
아닌가?
많이 나와요. 많이 나와서 변호사도 경쟁이 너무 심해서 뭐 요즘 뭐
하, 이 공인중개사도 아까 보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 호텔 일 층에 상가에 거의 팔 할이 부동산이에요.
음.
팔 할이.
변호사도 뭐 옛날처럼 변호사라고 해서 돈 버는 시대도 아니고, 그래서 자꾸 연구하고 영업하려고 하고 해야 되는데 쉽지 않습니다. 변호사 너무 많아서.
하지만 깨어 있으시니까 이런 것도 하시고.
<laughs>
왜냐면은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이제 변호사님 분들은 아무래도 좀 품위를 위해서 이런 거는 조금 지양하는 좀 그런 게 있던데, 저는 완전 내려놓았기 때문에.
음, 음. 그러다 이제 굶어 죽는 거죠. 음.
<laughs> 그 보통 친구들끼리 돈을 많이 빌려주고 빌려달라고 하잖아요.
예.
근데 저는 빌려주면 못 받는다 생각하거든요.
저도요.
네, 빌려주면 못 받더라고요.
친구끼리인데. 예.
차용증, 아니요, 아니요. 어쨌든 금전적인 채무관계에 있어서 빌려주면 뭐 차용증을 쓰더라도 그 뭐 소송 가서 이기더라도 이 사람이 돈이 없으니까.
예. 그 친구인데 어떻게 합니까? 집행하거나 채무불이행 명부에 등재하기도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저는 저도 친구한테 빌려주고 못 받은 적도 있어요. 그냥 못 받습니다.
음,
못 받는다 생각하는데 또 저한테 돈을 많이 빌렸던 친구가 있는데 자주 빌렸던 그 친구는 결국에는 제가 한동안 계속 못 받았는데 어느 날 돈을 굉장히 잘 벌더라고요. 굉장히 잘 벌으니까 돈을 굉장히 잘 버니까 바로 해결해버리고 그 다음부터는 나랑 밥 먹으면은 무조건 자기가 사는 거야.
아, 또, 또, 아, 은혜를 갚았네요.
무조건.
아, 그거는 참 멋진, 멋지신, 멋지신 분이네요.
무조건. 어.
예.
어, 그때는 제가 받을 생각하고 빌려줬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뭐, 뭐, 친구니까 그냥 줬는데, 근데 결국엔 다 갚고 지금은 종국적으로 내가 훨씬 더 많이 얻어먹은 것 같아.
음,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친구한테는 줄 수 있는 금액을 그냥 주는 거고, 여유 있을 때 갚으라고 하고.
그냥 줄 수 있는 금액을, 예.
근데 만약에 모르는 사람한테 돈을 빌려줬다. 차용증도 적었다. 근데 이제 그러면은 그 소송을 할 거 아니에요. 못 받았으면은. 받을 수 있습니까?
있죠, 차용증 있는 거죠.
아까 말했던 채무불이행 뭐.
예, 강제집행도 가능하고 재산이 있으면은 뭐 자동차나 저기 뭐냐, 자기 부동산 있으면 다 압류하면 그만이고, 계좌도 다 압류해버리고, 자, 못 받습니다.
근데 진짜 쥐뿔도 없는 사람은 배째라.
못 받아요, 못 받아요.
그렇죠, 맞죠? 못 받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못 받아요.
이, 이런 경우가 있던데요.
못 받죠?
일을 시키더라고요. 일을, 직장을 제공해주고 여기서 삼십 퍼센트라도 달달이 좀 갚아라.
아, 아, 일을 해가지고 거기서 깔아.
회생도 하시나요? 회생은 보통 법무, 법
회생이요? 개인회생 파산은 안 하는데 저희 법인회생 파산합니다. 저희 법인회생 파산 전문적으로 많이 하는데 하면 좋죠. 왜냐면 법인회생, 법인 파산이 정말 제도가 좋은 게 그래도 괜찮냐고 나한테 그걸 묻더라고. 끝내주세요. 어, 오늘 굉장히 즐거운 자리였습니다. 어, 마무리 멘트를 소장님이 좀 한번 하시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또 지성인 분들과 법조인 분들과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좋은 사람들과 좋은 술자리, 네, 허세 가득한 인스타 감성. 네, 오늘 술 정말 맛있게 얻어먹었고요. 자, 법무법인 대한중앙 법조 법잘알 변호사님, 네, 무조건 법으로 해결해야 됩니다. 돈을 받으려면 변호사를 써야 되는데 어쨌든 오늘 광안리에서 이렇게 맛있게 먹방, 먹방 겸 뭐 소통을 진행을 해봤고요. 유튜브 채널 법무법인 대한중앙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 좋아요 팍팍 눌러주세요.
예, 오늘 소장님이랑 굉장히 즐거운 자리였고요. 정말 배울 점도 많은 아주 신나는 자리였습니다. 광안대교도 보고 부산을 온몸으로 느꼈는데 다음번에는 아, 좀 더 소장님과 아, 즐거운 자리를 한번 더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